하나님 말씀은 오늘 여호수아기 팔 장을 보겠습니다. 팔 장 삼십사 절로 삼십오 절 말씀입니다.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그 뒤에 여호수아는 율법책에 기록된 축복과 저주의 말을 일일이 그대로 낭독하였다. 모세가 명령한 것 가운데서 이스라엘 온 회중과 여자들과 아이들 그리고 그들 가운데 사는 이방 사람들 앞에서 여호수아가 낭독하지 않은 말씀은 하나도 없었다. 아멘. 밤새 안녕하셨습니까? 삼월 십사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사순절 십팔 일째 되는 날인데 크고 작은 일들이 많이 일어나지만 오늘도 하지 말아야 할 일을 하지 않을 자유를 누리면서 하나님이 동행하시는 복된 삶을 이어가시고 기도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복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여호수아기 육 장에서 팔 장을 읽는 날인데 팔 장 삼십사 절 삼십오 절 말씀을 가지고 말씀을 일일이 낭독하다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제사장들과 법궤의 인도 속에 요단강을 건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힘으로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고 곧 이어서 아이성을 점령하게 됩니다. 아이성을 점령하는 과정에서 아간의 불순종과 배신이 있었지만, 그래서 아골이라고 하는 말, 아골 골짜기라는 말도 생기게 되었지만, 이런 일에도 불구하고 그 일들을 교훈 삼아서 앞으로 나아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속해서 전진하는 은혜를 누리고, 세겜 근처에서 드디어 모세가 신명기를 통하여 모압 평지에서 일러준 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낭독하는 자리에까지 이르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세겜 근처에서 가장 먼저 한 일은 제단을 쌓고 하나님 앞에 화목제와 번제로 예배를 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예배한 그들의 귀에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이것은 모세가 일찍이 모압 평지에서 에발산과 그리심산에 각각 이스라엘 백성을 둘로 나누어서 세우고 축복의 말과 저주의 말을 전하라 한 데 따른 그러한 실천이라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에발산과 그리심산을 배경으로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쭉 나열해 선 가운데 이 모든 말씀을 들려주었는데, 일일이 낭독하여서 어른들만이 아니라 여인들도 어린이들도 또 이스라엘 혈족들만이 아니라 함께 그들과 이제 출애굽해서 나온 히브리들, 히브리 민족이라고 하는 떠돌이들도 많이 동참을 했었는데 그 동참된 사람들에게도 이 말씀을 들려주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 말씀 속에서는 우리가 익히 아는 대로 축복도 있고 저주도 있습니다. 그 모든 말씀에 아멘 하라고 하였습니다. 누구든지 축복에는 아멘이 되는데 저주에는 아멘이 되지 않지 않습니까? 사실 우리는 저주의 말씀은 듣고 싶지 않습니다. 우리가 잘못된다는 것은 상상만 해도 마음이 힘들어지는 사람들도 있고 또 그렇게 되지 않기를 바라는 간절함이 있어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도 있는데 저주받는다 그래도 아멘 이렇게 하기는 쉽지 않은 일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말씀을 들려주도록 하셨습니다. 그리고 아멘 하도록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의 귀에 좋든지 좋지 않든지, 내 마음에 들든지 들지 않든지, 내 판단에 옳든지 그렇지 않든지 듣고 따라야 하는 진리임을 받아들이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에게는 가장 중요한 신앙의 자세라 하겠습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내 편에서 판단하지 아니하고 그 말씀을 따라 살기로 작정하고 그 말씀대로 사는 일을 결정한 사람이 그리스도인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야 그 말씀이 주는 진리가 나를 살리고 나를 고치고 나를 성숙되게 하고 나를 예수 믿는 사람답게 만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울 사도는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에 익히 외우신 말씀이지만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영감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하신 말씀이 뭐냐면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그랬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하나님 뜻대로 살고자 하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는 실질적이고 또한 유익하고 구체적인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의 모든 사회생활의 관계, 정치, 경제, 사회, 문화의 모든 영역에 이 하나님의 말씀은 적용이 되어지고 거기에 대한 실질적인 구체적인 가르침들을 주는 내용이라는 것입니다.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고 하는 것은 그런 뜻이라 하겠습니다. 모든 말씀이 그렇다는 것입니다.
물론 이 성경 속에는 하나님이 하지 않은 말씀들도 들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하신 말씀에 대해서는 이러이러하면 저주를 받는다. 그래도 아멘이 되어지는 자세, 내게 좋은 말씀만 취하지 않고 경고가 되는 말씀들도 잘 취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되어지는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모든 사람에게 이 복이 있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 뜻대로 사는데 유익하기에 이 말씀을 일일이 그들의 귀에 들려주었고 이 모든 말씀에 아멘 하도록 하였다면 오늘 우리에게 그것을 듣는다고 하는 것은 히브리적으로 들으면 순종이다, 복종이다 이런 말씀을 들었는데 드렸는데 그 말씀을 들음에 있어서 곧 우리의 몸이 따라 움직이는 순종이 되어져서 살리는 말씀, 생명의 말씀, 이것으로 우리의 삶의 지침을 삼고 길을 삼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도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모든 이들에게 이 은혜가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모든 말씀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면 모든 우리의 그리스도인의 삶의 영역에 유익하고 구체적이고 실질적이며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 되는 말씀임을 고백합니다. 이 시간 바라기는 들려주시는 말씀마다 우리의 영혼을 깨워주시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받아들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해서 육으로 살던 우리들이 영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화요일 재정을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하나님, 산돌교회에 속한 성도들과 교회가 재정적으로 풍성한 복을 받게 하시고 이웃을 섬기는 일에 풍성한 복의 통로들이 되게 하옵소서. 함께 기도합시다. 그리고 선교지를 위해서는 말레이시아 사바주 사바 목장에서 후원한 후 채북간 선교사와 열린 복지의 서덕석 목사님 가정을 위해 기도하는 날입니다. 우리 함께 합심해서 기도할 때에 더불어서 연애영 자매님 치유와 회복을 위해서, 그리고 두 아이 유영이와 서영이도 질병을 치료해야 하는 병이 있어서 검사를 계속 받고 있는데 하나님이 가정에 하나님이 힘주시고 또 회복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합심해서 기도드리겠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한 마음으로 이 아침을 깨우게 됩니다. 아버지여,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들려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일일이 믿게 하시고 받아들이게 하시고 따르게, 따르게 되도록 성령으로 이끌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우리 모든 사람들에게 말씀을 들려주실 때에 그 말씀이 우리를 살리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성숙되어져 가는 복이 있게 하여 주옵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의 자녀들에게 오늘도 말씀대로 살아가는 복을 주실 뿐만 아니라 이 땅을 사는 데 필요한 재정의 복을 내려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 교회와 또한 교회에 속한 성도들이 재정적으로 부유함을 누리게 하여 주시고 풍성함을 누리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쓰고 베풀고 나눌 수 있도록 이웃을 섬기는 일에 합당한 열매들을 거두어 드릴 수 있는 성도들의 삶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바라옵기는 지나치게 물질을 다스릴 수 없을 만큼 받지는 않게 하시되 얼마든지 다스릴 수 있는 영역 안에서 물질을 통하여 하나님 영광 드러내고 주변 사람들을 잘 세워가는 물질들로 쓰임받도록 하시고 특별히 하나님 나라를 기여하는 물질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성도들의 생업을 복되게 하시고 이로 말미암아 생업의 융성함을 주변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하시는 일로 간증할 수 있는 복이 있게 해 주시옵소서. 직장생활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물질과 또한 관계들을 통하여 지위를 통하여 주변 사람들을 잘 세우고 돕고 섬기는 일에 하나님께서 능력과 권능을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 사바 목장에서 돕는 새벽한 선교사님과 그 가정을 위하여 또 열린복지의 서덕석 목사님과 그 가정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두 분 다 하나님 아버지 육십 대에 접어들어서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선교의 마무리, 복지의 마무리를 해야 할 시점에 있습니다. 하나님 모든 일들 가운데 하나님이 역사하여 주셔서 그 일들을 이어가는 은혜가 있게 하시고 가정과 자녀들과 모든 살림살이에 우리의 하나님이 돌보시고 세밀하게 간섭하시는 역사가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제자들을 잘 세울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영혼을 구원하는 일에 크게 쓰임받는 하나님 귀한 제자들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앞에 간절히 성도들의 문제를 놓고 기도하며 짝기도를 드리며 말씀 속에 중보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믿음과 확신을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심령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당하는 어려운 일들 겪게 되고 일어나는 일들 속에서 믿음이 더욱더 공고해지고 튼튼해지기를 소원합니다. 특별히 연애영 자매의 가정을 붙들어 주옵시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과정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지는 은혜가 있도록 축복하시고 하나님이 친히 만지고 다스리시고 치유하시고 회복하시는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